그렇다면 오늘 밤에 그 사람 다 떠나버리면은 왕은 다시 언제 옛날에 사울에게 쫓겨서 그 광야에서 도망다니며 고생고생하던 생고생하던 그 고생을 지금부터 그보다도 더 심한 고생을 지금부터 또 할 겁니다. 그 말이 맞잖아요. 다 떠나버리면은 그렇잖아요. 어, 자. 자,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으며 혹이 모든 백성이 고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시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앞으로 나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가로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나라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빨리 어떻게 하자고요? 다윗 왕을 다시 이제 모셔와야 되지 않느냐. 압살롬을 잘못한 그 이제 그, 어, 잘못을 이제 빨리 이제 돌이키라는 거죠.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오늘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대신하여 항상 내 앞에서 군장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로 마음을 일제히 돌리게 하며 저희가 왕께 보내어 가로되 왕은 모든 신복으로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려 하여. 자, 그래서 이제 정식으로 제사장들이 다 사람을 보내가지고 왕을 돌아오게 하는데, 자, 여기서 인사가 하나 바뀌었죠. 요압을 대신해서 누가 군장이 다시 바뀌었어요. 그죠? 군대 장관이. 음. 왜 그랬을까요? 여기 보니까. 음?
아들이 죽었어요.
압살롬 죽이다 그랬죠? 요 십삼 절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대신하여 항상 내 앞에서 군장이 되지 아니하면. 항상 그래서 요압을 대신해서 군대 장관이 되라는 말이죠. 아마사를. 어, 아마도, 어, 요압이 말 안 듣고 지멋대로 <laughs> 행동하고, 어, 압살롬을 죽이고 막 이래 하니까 이제 그, 어, 책임 문책을 해가지고 예, 인사를 단행한 것 같아 보니까, 그죠? 음. 자, 그래서 어, 이제 왕이 요단강을 건너서 다시 이제 돌아갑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납니다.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려 나려올 때에 이 사람은 베냐민 사람 일천 명이 저와 함께하고 사울과 사환 시바도 그 아들 열다섯과 종수명으로 더불어 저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요단 건너 왕의 앞으로 나왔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왕이 돌아오니까 뭐합니까? 이제 왕을 환영하고 또 왕에게 뭐 하려고 눈도장 한번 찍어보려고, 그죠? 다 그러잖아요. 뭐 누가 뭐 대통령 된다 그러면 전부 다 눈도장 찍으려고 막 오잖아. 그것처럼 이제 왕을 마중하러 옵니다. 왕의 가족을 거느려 하며 왕의 선이 여긴 대로 서게 하려 하여 나룻배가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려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의 앞에 엎드려 왕께 고하되 내 주여 원컨대 내게 죄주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옵소서. 마음에 들지 마옵소서. 이 사람 무슨 패역한 일을 했어요? 시, 시므이가 아주 저지하고 막 돌을 던지고 막 난리를 부렸죠, 그죠? <laughs> 근데 지금 잘못해서 용서해 달라는 이야기죠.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는 고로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가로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인하여 죽어야 마땅치 않아겠나이다. 저놈 죽입시다 그럽니다. 다윗이 가로되 스루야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로 너희가 오늘 나의 대적이 되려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였느냐. 이 좋은 일 지금 뭐합니까? 다시 이제 어, 왕궁으로 돌아가는데 어떻게 이 좋은 날에 내가 사람을 죽일 수 있겠느냐. 내가 오늘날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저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서 왕을 맞으니 저는 왕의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저에게 묻되 가로되 므비보셋이여 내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저번에 같이 도망가지 않고 남아 있었거든요. 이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 나는 쩔뚝발이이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어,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나의 종이 나를 속이고 종 나를 내 주 왕께 참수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그때 이 종이 거짓말한 거죠. 이 사람은 요나단의 아들이잖아요. 쩔뚝발이잖아요. 꼼짝 잘 걷지도 못하는데 이제 그, 그 종이 거짓말 시켰단 말이죠. 내 아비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어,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오히려 무슨 옳음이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어, 있사오리이까. 왕이 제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시바가 종이죠. 그죠? 므비보셋이 왕께 고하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궁에 들어가시게 되었으니 저로 그 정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을 보내어 왕을 요단을 건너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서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은 나이 팔십 세라 저는 거부인고로 왕이 마하나임에 유할 때에 왕을 공궤하였더라. 아, 지난번 아까 보니까 왕이 갈 때 많은 그 군수물자를 보내줬던 사람이지요. 예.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고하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간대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을 올라가겠나이까. 왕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어려울 때에 내가 너를 도와줬으니까 이제 나와 함께 예루살렘 궁으로 가면은 내가 너를 잘 승대하겠다는 거죠. 갚아주겠다는, 은혜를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사람은 내 이제 나이 팔십인데 이제 뭐 얼마 더 살겠다고 거기 가서 뭐 호의호식 하려고 호황하려고 따라가겠습니까? 이 사람은 상당히 괜찮은 사람 같아요. 그죠? 그래서 안 가, 다른 사람은 어, 그런 어떤 후의를 약속하고 하잖아요. 요즘 뭐 뇌물 준 거 다 무엇인가 아닌가를 검증해 보는 거예요. 대가성. 그죠? <laughs> 대가. 이 사람이 진짜 대가성으로 줬는지 정말 그냥 후의로 준 것인지. 지금 뇌물 먹은 사람들이 전부 다, 다 먹고 걸려 있으면은 뭐 아무런 우리는 대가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준 사람도 나는 대가를 바라지 않고 줬다 하잖아요. 대가를 바라지 않고 주기는 굉장히 어렵죠. 뭔가 급할 때에 한금 봐달라는 그런 의미로 주는 것이지 뭐하러 주겠어요. 어, 대가성인 거예요, 대가성. 자, 근데 이 바르실래는 진짜 대가성 없이 줬다는 것을 내가 예루살렘 안 갈랍니다. 내가 지금 가봐서 뭐, 뭐 하겠습니까? 내 나이 이제 팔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까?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 이 말은 뭡니까? 가서 호의호식하고 쾌락을 즐기고 그렇게 하지 않겠나이다. 종이 내 주 왕께 오히려 누를 끼치, 끼치리이다. 아, 누가 될 것 같다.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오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그 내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본성 부모의 묘 곁으로 죽으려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이런 걸 이제 요즘 사람들이 배워야 돼요. 요즘 사람들, 정치인들, 요즘에 그 재벌들 다 배워야 돼요. 그죠? 이런 것들이 그 성경을 보고 배워야 돼요. 어. 어. 인터넷에 이제 그 이메일로 우리 친구가 보내준 그 메일 보니까 요즘 그 저 진짜 사람 믿을 거 없다고 진짜 사람 믿지 마라 그래요. 사람 믿지 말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어 이제는 어린 아이도 나이 많아 불쌍한 노인도 아파하는 사람도 다 믿지 말라 그래요. 납치범들이 납치범들이 그까지 이용을 한대요. 그까지. 외국에 관광한 사람들도 다 한국에서 넘어간 납치범들이 납치를 해가지고, 그죠? 필리핀에 가서 납치당했다 그러대요? 하, 그, 뭐, 한국 사람들이, 한국의 여, 저, 불량배들이 필리핀 가가지고 거기 필리핀 관광 온 우리 한국 사람을 한국 사람들이 납치해가지고 돈 뜯어내고. 그러니까 외국 가도 한국 사람이라고 반가워할 필요 하나도 없고 믿어서는 절대 안 되고, 국내에서도 어떤 사람이 이제 길을 가는데 아주 한 대여 살 먹은 꼬마가 막 울면서 자기 길 잃어버렸다고, 집 잃어버렸다고, 아버지 잊어버렸다고 찾아달라고 좀 같이 가자 그래. 그래서 그의 손을 잡고 그의 가란 대로 따라갔더니만은 어느 뭐 약간 어두우단 골목으로 딱 들어가는데 갑자기 그 앞에 막 떡대 이만한 <laughs> 장정 두 놈이 딱 버티고 서 있고 옆에 또 몇 놈이 왕 나가서 왔다 하더래요. 그 소리 듣고 막 놀래가지고 막 쭉 뛰어가지고 달려 도망갔대요. 그래가지고 뭐 어느 막 샷다 내리락 하는 막 큰 약국 문을 밑으로 겨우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전화 걸어가지고 무사히 돌아갔다. 어린아이를 이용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뭐 울고 뭐 아버지 잃어버렸어요 뭐 이러면 어디서 잃어버린다고 이제 때려갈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죠? 어딘데 어딘데 어디서 잃어버렸어 이런 이런 골목길을 데리고 간다는 거예요. 데리고 딱 늑대들이 딱 잡아간다는 거예요. 또 노인네들도 막 다리도 절뚝거리면서 어디가 청량리 가려는데 어디 가느냐 이래갖고 이제 뭐 환자를 가장해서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가장해서 우리의 그 어떤 그런 마음을 빼앗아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정말 불쌍한 사람, 진짜 불쌍한 사람도 마음 놓고 우리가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참 그 아파서 막 이러는 사람 보면은 측은해서 가서 이렇게 세워주고 싶고 하는데, 아유, 갑시다 갑시다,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냥 어, 마음은 찡한데 가야 되는 거예요. 왜? 이제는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다니까 요즘은. 그래서 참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이단도 요즘 그러대. 그 신천지. 요즘 신천지가 제일 난리예요. 교회에 예배, 열한 시 예배 보고 있으면은 밖에서 진치고 기다리겠대요. 전단지 들고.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그 소식을 듣고 밖에 나가면 신천지가 전단지 들고 <laughs> 진치고 있으니까 <laughs> 나갈 때 절대 그들하고 상종도 하지 말고 전단지도 받지 말고 나가라고 광고한대요. 그런데도 막 이래 이제 막, 막 주고 이러면 막 주지 말라고 받지 말라고 이러다 보면 손 대이잖아. 손 치면은 막, 아, 그거 맞아가지고 막 쓰러지고 막 넘어지고 그거 막 고발하고. 그러니까 막 절대 그 사람들하고는 접촉하면 안 된대요. 접촉하면 막, 막 말랑 넘어질 뿐데. 어. 그 도대체 그 하여튼 지금은 신천지가 발악을 해요, 발악을.